아니, 피디님, 소개팅 시켜주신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아무도 없는데요? 이렇게 우락부락하신 분밖에?
제가 아니고요. 이거 하고 확실히 생깁니다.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소개팅 어플 아니에요? 제가 소개팅 어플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 틴, 글, 암, 정오의 코코. 근데
아니 물론 잘생긴 사람은 어플에마다 다 있죠. 근데 결제하라 그러지. 진짜 고민 고민해서 결제를 했어요. 근데 대화를 하려고 그러니까 대답이 없어. 유령회원인 거지. 정말 돈도 없고 한 푼이 아까운 시대에. 그래서 결제하고 또 결제해가지고 만났어요. 만났는데 아, 누구세요? 그분 맞으세요? 모르는 사람이 온다니까요?
뭔데요? 매치코리아? 어, 근데 가연 아이디로 로그인 할 수 있는 거 보니까 가연에서 만들었나 봐요. 한번 이메일 회원가입 한번 해볼게요. 거주지 선택하기, 직종 선택이 있고요. 종교 선택도 있어요? 키 선택도 있네요. 이건 하기 싫은데. 음. 연봉 선택. 어, 아, 자, 잠시만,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laughs> 결혼 이력 선택. 초혼. 아, 지금 이게 물어보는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결혼정보 업체에서 만든 어플이라서 이렇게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물어보는 것 같아요. 사진을 또 등록해야 되거든요. 사진을 세 장을 찍었습니다. 어, 보니까 인증을 해 어플을 사용할 수 있나 봐요. 이게 심사 통과가 바로 되네요. 그렇게 늦지 않는 것 같아요. 어, 대박인데? 공인인증서 또 하나로 한 사람의 모든 신상이 인증이 되니까 정말 간편한 것 같아요. 이러면 유령회원도 아예 없겠는데요? 이게 신뢰가 진짜 많이 가는데, 근데 이게 피씨로만 되는 거니까 제가 피씨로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네, 컴퓨터로 제가 공인인증하고 왔어요. 이 신원인증 프로그램이 진짜 좋은 게 여자들은 진짜 무섭거든요. 모르는 사람이랑 또 어플만으로 대화하고 그러면 또 처음 만나고 그러는 거니까 정말 무서운데 신원 확인 한 사람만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신뢰가 가는 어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매칭이 네 가지 매칭이 뜨는데 첫 번째로 추천 매칭은 제가 처음에 이상형 적은 거 종합해가지고 추천해 주시는 것 같은데 어, 기본적으로 한 세 분 정도 할 수 있고 매칭 더보기를 누를 수 있어요. 그리고 종교 매칭은 제가 또 종교를 앞에 썼기 때문에 그 종교와 맞는 그 사람들을 어, 추천해 주시는 것 같고요. 자, 근거리 매칭은 제 위치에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매칭해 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상형 매칭은 제가 처음에 쓴 이상형에 대한 그 사람들을 매칭해 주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진짜 많이 매칭해 주는데요? 이게 매칭을 하려면 캔디라는 시스템을 또 써야 되나 봐요. 근데 이 캔디라는 게 진짜 금방금방 쌓이는 것 같아요. 저 지금 어플 사용한 지 삼십 분밖에 안 지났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많이 쌓였어요. 와, 이거 거의 뭐 이 어플은 백 퍼센트 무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좋아요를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학력, 학교, 직장, 허, 연봉까지, 결혼 이력, 어, 진짜 많은 걸 알려주네요. 허, 어, 직장이 진짜 좋다. <laughs> 키가 백팔십일이야. 오. <laughs> 어, 근데 진짜 괜찮은 사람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제 좋아요를 누르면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죠. 어떡해, 떨려. 이 대화 안에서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데이트 신청이라는 게 있어요. 오, 일자랑 장소까지 진짜 디테일하게 정말 신경 많이 쓴 것 같네요. 엔젤 세이퍼 안내라고 있는데 첫 데이트 시간 동안 지피에스를 통해서 나의 위치를 기록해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데이트 중에 위급 상황에서 아, 신고까지 할 수 있대요. 너무 좋다 이거. 거의 다른 어플들은 그냥 매칭만 해주고 끝나거든요. 근데 이 어플은 진짜 세심하게 여자들이 또 안전할 수 있게 그렇게 신경 써준 것 같아서 정말 세심한 어플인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다른 어플들이랑 똑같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신원이 확실하고 또 유령 회원이 없고 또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그리고 만약을 대비해서 안전장치가 진짜 확실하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향후에 또 많은 기능들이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또 더 좋아지겠네요. 저 전화 왔어요. 아까 채팅하신 분인 것 같은데? 저 전화 받으러 갈게요. 감사해요, 피디님.
안녕하세요, 고객님.
아!